네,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타깝게도 오늘 또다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발생되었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어 매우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아침 중구 다운동에 거주하시는 사십구 세 주부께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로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확진자는 울산대학교 병원 국가지정 음압병실에 입원 조치되어 치료 중이며 남편, 아들, 딸 등 가족 세 명 모두 중구보건소에서 검체 채취 후 보건환경연구원에 검사 의뢰하고 자가격리 조치하였습니다. 우리 시는 긴급 역학조사반을 파견하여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확진자의 감염 및 이동 경로와 접촉자 등 역학조사를 신속히 진행하여 소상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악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발생한 우리시 두 번째 확진자는 이월 십육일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 남구 무거동 소재 신천지 울산교회에서 우리시 첫 번째 환자 삼백육십삼 번 확진자 바로 앞자리에 앉아서 함께 예배를 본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더욱 우려되는 부분은 이월 이십일 남구 무거동 조원 삼정병원을 내원하여 감기 처방을 받은 사실과 사모약국을 이용함에 따라 병원 내 감염이 우려되는 상황으로 현재 조원 삼정병원 별관 이 층 내과 외래와 내시경센터, 사모약국은 임시 폐쇄하고 의사 한 명, 간호사 한 명 등 의료진 다섯 명을 격리 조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월 이십이일 열두 시경 전국 중구 동동 자택 앞 소풍 수제비 식당에서 점심을 먹은 것으로 조사되어 임시 폐쇄하고 영업주 등 접촉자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상황은 심청, 심청 역학조사가 완료되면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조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무거동과 다운동 일대의 방역을 강화하고 확진자의 이동 경로와 접촉자를 신속히 찾아 격리 조치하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천지, 신천지 울산교회와 보건방 열일곱 입국개소와 추가로 확인된 교육센터 한 개소에 대하여 즉각적인 강제 폐쇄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아울러 사천팔백 명으로 추정되는 신천지 울산교회 전체 신도 명단을 경찰과 함께 조속히 파악하여 전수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더 이상 확산을 차단 방역과 감염자를 적극적으로 찾아 치료하는 투트랙 체제로 총력 대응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감염병 위기경보 단계가 심각 단계로 격상되고 확진자가 추가 발생함에 따라 코로나십구로부터 시민의 안전을 보장하고 확산 방지를 위해 시정을 코로나 대응 비상체제로 전환 운영하겠습니다. 이미 필수 업무 제외하고 모든 공무원을 당면한 코로나십구 대응에 투입하고 있습니다만 재정과 행정력을 총동원하여 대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항상 강조드립니다만 가급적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는 피하시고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그리고 유언비어나 가짜 뉴스에 현혹되지 마시고 정부와 시를 믿고 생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뭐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여기 코로나십구 이동 경로 여기 주신 거에는 이십일 다운 칼국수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그 기자회견문에는 소풍 수제비 식당이라고 나와 있어서 어떤 게 맞는 건가요?
이십이 일 열두 시.
백데이터가 많이 있습니다. 백데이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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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야.
맞습니다.
예, 다음 칼국수.
음, 여기 맞고 이건 틀리고.
역학조사 또 나온 게 있습니까? 검진 결과요? 결과가 나왔습니까?
누구 말이지?
누구든지 지금 많이 지금 대상이 있지 않습니까? 아침에 오전에 브리핑하셨던 그분들 있지 않습니까?
신천지 여섯 명, 나머지 다섯 명.
서진산업도요.
아, 예, 신천지 그 여섯 분은 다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아침에 어, 말씀드렸습니다. 예.
아니 아니, 아니 다섯 명 검진 중이라고 하셨잖아요. 또.
네 명 아침에는 네 명 음성이고 여섯 명 검사 중에 한 명 다운동만 확진이고 나머지는 지금 안 밝혔어요.
네.
검사 기간은 지금 다 수탁기관마다 조금씩 틀리는데요. 다섯 시나 여섯 시 정도 다 나오기 때문에 아직 결과는 안 나왔고요.
다섯 시, 여섯 시요?
내일 아침 정도에 보도하겠습니다.
아, 그럼 오늘 안, 아, 오늘은 알 수 없는 겁니까?
오늘 안 나와요.
오늘은 저희는 알 수 있어도요. 보도자료는 내일 아침에 나갈 겁니다.
아니 나오는 대로
그게 왜, 왜 그렇죠?
그거 지금 아니 시에서 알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거?
그렇게 한다면 이렇게 브리핑을 할 이유가 없지. 내일 아침에 하면 되지.
아니, 그- 부시장님, 확진자는 실권에서 발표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아, 브리핑 시간이
우리 이 역학조사 선생님이 답변을 너무 순진해서 그런데 내일 브리핑이 하겠다는 이야기인데 이런 거는 나오면 실시간으로 우리 대변인실하고 지금 공유를 하고 있거든요.
다시.
바로 정리해
바로 정리해서 보내면 여러분들 손으로 바로 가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서진산업 쪽은 어떻게 됐는지 좀 경과 좀 알려주십시오.
예, 지금 예, 서진산업은 저희들이 그 당초 울산에 근무하는 사람이 이백팔십 명인데 이백오십오 명이 지금 명단을 확보해가지고 지금 전수조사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네 명 중에서 그, 그 북구 그 중구 주민, 중구의 주민이 한 분 계시는데 북구 보수에서 검체를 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한 분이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세 명 중에 네 명 중에서 한 분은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아침에도 그렇게 말하셨는데 나머지 세 명은 그럼 지금 아직 안 나온
폐렴 증상이 있던 한 분은 오늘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아, 폐렴.
예, 예, 예.
두 명만 이제 남은
지금은 그래서 한 분은 약간의 어떤 증상이 있었고 그래서 그분은 오늘 검체를 듣고 나머지 두 분은 정상으로 상태가 양호합니다.
지금 검체를 떠가지고 검사하고 있는 인원이 총 몇 명입니까? 울산 지역에 지금
지금 그 서진산업 해가지고 네 저희들은
서진산업 말고 전체 다 아까 신천지까지 합쳤어요. 전체 다.
검사 뜨는
예, 써가지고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검사 몇 명이죠?
저희들 그 잘 아시겠지만 그 의심되는 환자 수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아, 그러니까 그 수를 알 수가 없습니까? 저희한테 공개가 안 됩니까?
어,
그거는 아침 브리핑 시간에 보면 우리 검사 중 뜨는 거 있죠.
네.
검사 중.
네.
음성 나온 거하고 그걸 더하면 검사 건수인데 그걸 지금 실시간으로 저희들이 이게 이제 민간 그 민간 검사 기관하고 이게 딱 밖에 막 흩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취합을 하려 그러면은 저녁 늦게 우리가 모아서 다음 날 브리핑 할 때 그 한 장짜리 드리는데 보면 이제 검사 중 음성 음성 자격리 이렇게 나오는 한 장짜리 보고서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보면 반영이 돼 있거든요. 예.
그리고 서진산업의 전수조사는 며칠이나 걸릴까요?
아, 지금 저희들 오늘 명단을 받아가지고 지금 직원들이 지금 전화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며칠이나 걸릴까요?
어, 오늘 이백, 이백오십.
내일, 내일 아침 브리핑에 반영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신천지 울산교회 그 미수신 여덟 명에 대한 거는 뭐 여전히 그 체크가 안 되고 있는 겁니까? 통화 안 되신 분 여덟 명.
기도를 하고 있어요.
아, 그 일부 된 것도 있습니다. 그것도 내일 그 브리핑에 반영해서 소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도 계속 연락하고 있습니다.
신천지 그 무증상자가 열다섯 명이라고 아침에 말씀하셨는데요.
예.
그중에 열 명이 지금 검사를 받았고 다섯 명 어떻게 증상이
예. 그거는 그 밑에 그, 그, 그 밑에 보면 당구장 표시를 해가지고 아주 경미한 증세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검사할 단계가 아니라고 판단하고 무증, 그러니까 증세가 발열이 된다든지 호흡기 증세의 어떤 그 증세가 나타날 경우에 언제든지 연락 주면 검사를 받도록 해주겠다고 해놨기 때문에
예.
유증상자라는 그 일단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거기서 이야기, 이야기하는 무증상자 개념은 그게 아닙니다. 지금 몸 상태가 어떠냐를 우리가 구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놓은 거고, 예, 아주 경미한 어떤 지금 뭐 어, 열이 난다 할 수도 없고 목이 아프다 할 수도 없고, 근데 좀 약간 좀 이상할 정도, 그래서 거기서 좀 진행이 된다라고 판단되면 언제든지 연락하라고 해놨어요.
음.
십육 일 날 같이 예배 갔는데 십육, 십칠 일은 일정이 혹시 없나요? 이동 중에? 두 번째 환자는.
십육 일이 일요일이죠. 십육 일은 예배를 같이 본 거고.
예. 십육 그 이후에 이분 두, 두 번째 환자 일정이 없는데.
예, 그, 저 두 번째 환자가 십팔 일 날 그 교회를 간 걸로 나옵니다. 십팔 일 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또 추가로, 어, 신천지 측과 협, 협조해서 십팔 일 날 그 명단을 또 받아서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십칠 일 날에 일정 없습니다.
없습니다.
십팔 일 날 그 교육센터에서 했는 육십 명, 오 명, 삼십 명은 이백삼십삼 명과 중복되는 사람들입니까?
그거는 확인이 안 되는데 일단 명단을 그 우리가 좀 주라고 지금 해놨는데 그 조금 긍정, 긍정적으로 지금 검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아마 명단을 저희들이 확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긍정 검토해가 빨리 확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것도 예, 그 우리가 다,
그리고 이분께서 여덟 시부터 오후 열 시 삼십 분까지 신천지 교회에 계셨던 거예요? 확진자가?
예, 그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센터가.
그 이분이 이월, 이월 십팔 일 날 신천지 울산교육센터입니다. 이는 울산 교, 신천지 교회하고 다른 장소가 다릅니다. 이거는.
아.
그 이건 무거동 대학로, 대학로 사십구 번지, 구 번지에 그 울산교육센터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기가 하루 종일 여기 있었습니다. 그 일 차로 공 여덟 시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자기 여기서 이제 강의를 받았습니다. 육십 명과 함께 수강을 했고, 이 차로는 열두 시부터 십삼 시까지 오 명에게 이분이 또 강의를 했습니다. 이분은. 맞습니다. 아마 식사를 하면서 아마 대화를 나눈 것 같습니다. 그 삼 차는 십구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이 시 삼십 분까지는 또 삼십 명과 함께 자기가 또 강의를 들었습니다. 교육센터니까. 그래서 전체 저희들 그 구십오 명에 대해서 명단을 확보할 것이고, 명단 확보하면 저희 전수, 전수조사해서 그 자가격리를 시키도록 할, 할 계획입니다.
신천지 측에서 그 신천지 교회는 십팔 일에 폐쇄했었는데 이 울산 교육센터는 폐쇄하지 않았었습니다. 이때까지.
어, 제,
예, 그거는 저희들이 발견을 못했던 겁니다.
그 자기들이 알아서 그 자기들은 엄청 지금 대처를 잘하고 있다고 저희들한테 밝혔는데, 그런데 이 센터는 지금 폐쇄하지 않고 있다가 오늘 추가로 이제 폐쇄되는 것입니까?
예. 추가로 저희들이 발견한 겁니다.
그 십칠 일 복음방은 폐쇄가 되고
그거는 우리가 확인했고요.
예.
이 센터 발견된 게 이 사람의 그, 그 역학조사 과정에서 밝혀진 겁니까? 센터가?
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이분이 그, 그 역학, 이분이 확진자로 했고, 저희들 그 진술 과정에서 어, 십팔 일 신천지 교육센터라는 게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신천지에서도 아, 안 알려줬고 울산에서 파악을 못했다 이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음. 그 사천팔백여 명 명단은 어떻게 처리되시나요?
그래서 저희들 사천팔백 명에 대한 명단을 지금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어, 질병관리본부하고 본부의 어, 총회의 결정에 따라서 질병관리본부도 의견을 자료를 주겠다 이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자료를 받은 데는 아마 대구밖에, 대구는 자료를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질병관리본부도 울산에도 자료를 확보해 달라고 계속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십구 일 날 같이 그 식당에서 라면을 먹으신 분이 두 분 더 계시는 것 같은데 이분들에 대해서는 조치가 어떻게 돼요?
예, 이분들 두 분입니다. 자기가 본인하고 삼 명이 되는데 그 친구분, 친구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도 저희들 그 명단이 확보됐으니까 자가격리 시켰습니다.
그 교육, 교육 참석자 구십오 명이랑 앞에 그 첫 번째 확진자 이백삼십삼 명이 중복되는 사람들이 있는지는 확인이 안 됩니까, 지금?
예, 그것까지 이제 아직까지 저희가 대조해 보겠습니다. 구십오 명단이 확보되면은 앞에 이백삼십삼 명하고 대조를 할 계획입니다.
아, 예, 예. 교육센터는 오늘 폐쇄가 된 거죠, 방역교육.
예, 그렇습니다. 저희들 요거
그 울산교회랑 거리가 좀 많이 떨어져 있습니까?
한 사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혹시 이번 저 환자 가족 중에 뭐 남편이라는 분이 울산 대기업 근로자이나 그렇습니까?
예.
직업을 확인 가능합니까?
어, 남편분은 저희들이 아직 그 학-, 이야기를 못 들었고요. 그 아들하고 따님은 무직으로 알고 있습니다.
남편 직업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알겠습니다.
확인하세요.
그것도 바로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혹시 이번 확진자가 지난 구 일 대구 예배에도 참석했는지도 이번 확진자, 그러니까 지난 구 일 대구 예배.
이번 환자, 예. 대구에, 대구에 다닌 두 명하고는 중복이 안 됩니다.
대구 예배는 안, 가, 안 가신 분이었습니다. 예.
네. 그럼 이 차 감염으로 된 거네요. 어떻게 보면 십육 일 울산 예배.
예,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거죠.
지금 브리핑을 그 라이브로 보시는 시청자들이 그 십육 일 날 예배를 했는데 왜 그 동선은 십팔 일부터 공개가 되느냐라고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그 설명 좀 해주세요.
어, 저희들 그, 그 코로나십구 대응 지침에 육 판, 육 판까지 나왔는데, 거기에, 거기 보면은 증상 발생 일 일 전부터 어, 방문지 및 상세 이동 경로를 파악하도록 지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의 증상이, 어, 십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팔 일부터 일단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아, 시,
십구 일부터 증상이고요. 그 전 하루 전부터 십팔 일부터 하는 건데 지금 심층 역학조사를 제가 하러 나갈 시간이 없습니다. 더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직도 역학조사관은 우리 울산시 자체로 하고 있죠? 중앙에서는 안 나왔죠?
예, 중앙역학조사관은 울산에 지금 못 내려옵니다. 대구에 나가 있습니다. 예,
여기 신천지 교회와 신천지 교육센터는 다른 곳에 있는 겁니다.
예, 다릅니다.
자, 자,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또 개별적으로 또 이렇게 질문 받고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국장님, 국장님, 제가 남편 직업 좀 알려주이소. 빨리 좀 빨리 좀 확인 좀.